하나님의 말씀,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사 절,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은 신약 백삼십, 어, 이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. 이백삼십팔 페이지 로마서 일 장 십사 절. 제가 봉독하겠습니다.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. 네. 이 말씀을 기록한 바울은 자기가 사도 바울 되기 전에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. 이 사울은 어, 베냐민 지파였는데 에, 바리새파 아, 그 어, 소속이었습니다. 바리새파라 하는 것, 성경에 바리새파라 하는 것은 사두개인과 정반대의 계파를 이루고 있는데, 사두개인은 부활이 없다 하고 믿고 있으나 바리새파는 부활이 있고 또 천사인 그런 섭리 같은 것을 믿고 있는 유대교 중에 가장 엄격한 율법주의자들입니다. 또 바리새파 중에 가말리엘의 문하생이라 아주 엄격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. 또 빌립보 오 장에 보면은 음, 법통이요 정통이다. 그 중에 아주 잘 믿는 그런 청년이었습니다. 또 성경적으로는 학자였고 열심히 있었고 충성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런 신앙가였습니다. 그런데 그가 불행하게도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예수님을 영접지 못했습니다.
아, 그가 자기를 위하여 어, 또 십자가에 대속한 것도 알지 못했습니다. 오히려 반대쪽에 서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죽이고 하는 쪽에 서 있었습니다. 그러면 이 사울은 그렇게 열심으로 같은 영접자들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으려고 했던 이런 보수주의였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것을 알지 못했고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처럼 영접지 못했고 또 주님의 그 사활대속을 알지 못하고 접하지 못한 그 이유는 무엇일까? 성경도 그렇게 많이 알고 열심히 믿었고 뭐 참 열심이라면 둘째가라 하면은 서러울 정도로 열심히 있었는데 왜 이와 같이 에, 주님의 도성인신과 또 자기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대속할 것을 깨닫지 못했을까? 네, 그것은 어, 성령 사울, 성령 바울이 된 그것을 나타내면서 어, 어, 그 자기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과정을 보면은 어, 성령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와 같이 예, 도성인신에 대해서도 몰랐고 또 주님의 그 대속을 접하지 못했던 것입니다. 성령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. 그러면 이 성령이라 하는 것은 어떤 영이냐? 성령은 말 그대로 거룩한 영입니다. 이 영은 더러운 곳에 갈 수도 없고 어두운 곳에 있을 수도 없는 어, 소멸하는 영이라 이렇게 성경에 밝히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하면 바울이 도성인을 영접, 도성인신을 영접지 못했고 사활대속을 영접지 못한 것은 이 성령을 영접지 못한 것인데, 성령은 어, 이 악령이 있는 곳에 갈 수가 없습니다. 악성인 그 원죄가 있는 곳에는 갈 수가 없습니다. 또 그것으로 말미암아 사는 악습의 사람에게는 갈 수가 없습니다.
옛사람 요 자기가 있을 때에는 예수님을 영접, 성령을 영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사울이 성령을 영접한 후에 그의 이름을 사울에서 바울로 이름을 개명한 것의 그 원래의 그 뜻은 무엇이냐 하면은 옛사람에서 새사람이 됐다. 아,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개명의 원래의 그 뜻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오늘날에 참 우리를 돌이켜 보면은 어, 지금 시대적으로도 보면은 성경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뭐 에이아이로 성경의 뜻을 알려면은 얼마든지 뭐 그를 해석해 달라 하면 해석도 해주고, 또 그것을 예수님을 믿는다고 누가 뭐 탄압을 하거나 믿지 못하게 뭐 억압을 하거나, 아무리 참 집안적으로 대대로 뭐 불교를 믿었든지 유교 집안이라든지 그런 가운데서라도 얼마든지 신앙생활을 자기만 믿고자 하면은 자유롭게 믿을 수 있고, 종교의 자유가 있고, 또 시대적으로 성경을 얼마든지 접할 수 있고 그 뜻을 얼마든지 알 수가 있고, 어, 이런 참 모든 것이 자유롭고 믿기 좋고 또 교리적으로도 어, 굉장히 그 발달된 그런 시대, 어, 과거의 사도보다도 더 어, 알려면 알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, 그러나 이제 우리들도 이 성령을 영접지 못하면은, 그러면은 우리의 신앙도 이 사도 바울과 같이 과거의 사울에, 사울에 있을 때처럼 성령 없는 그런 신앙생활, 이 성령 없는 신앙생활을 하면은 그것은 다 어두운 생활이요. 그 어두운 생활은 도성인신의 그 예수님 세상에 왔으나 영접지 못한 그 시대에 사는 그런 어두운 시대와 같을 것이고, 자기를 위해서 십자가에 그 대속하신 그 대속의 공로를 알 수도 없고 또 영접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. 아, 그것은 어, 다 옛사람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옛사람적인 신앙생활이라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다 옛사람적인 신앙생활이요. 그때에 예수님을 영접지 못한 사울의 그 시대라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사울이 바울 되었듯이 우리의 남은 생애가 주님을 영접하는 그 도성인신을 영접하고 또 사활대속을 내가 봐도 바로 그것을 내 구원으로 입고 사는 데에 제일 척도가 무엇이냐 할 때에 자기 부인입니다. 이 자기는 꼭 자기처럼 나타나기 때문에 요 자기가 딱 자기를 위해서 살도록 하기 때문에 이 자기가 일생을 살아도 자기 아닌 자기인 줄 모르고 그거를 위해서 옹호하고 변호하고 또 변명하고 또 그것을 신앙생활로 이렇게 알고 일생을 바치면서 살고 이 코굽의 이 우상에 이끌려서 어, 그것을 쫓다가 살면서 일생 참 주님의 도성인신과 사활대속을 영접지 못하고 또 이것을 영접지 못하니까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일도 하지 못하고 어, 전하는 것이 자기 아닌 자기 그것을 전하면서 그것이 신앙생활하는 것인 줄 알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일 먼저 우리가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 자기 아닌 자기를 제일 먼저 이것을 찾아서 부인을 해야, 부인할 줄 알고 죽일 줄 알아야 성령을 영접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성령을 영접해야 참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이 도성인신에 대해서 참으로 느낄 것이고, 주님의 그 사활대속이 자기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것을 느끼게 될 것이고, 주님의 그 지극한 그 사랑이 이제 나에게 왔으니 내가 이 대속을 나만이 아니고 내 밖에 얼마든지 이렇게 종교 자유적으로 믿는 이 시대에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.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주님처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낮아져야 되겠다. 내가 죽어져야 되겠다. 내가 꺾어져야 되겠다 하는 그 모든 사람에게 빚진 자라는 것을 실감하고 실제의 자기가 도성인신을 기념하고 또 사활대속을 기념하는 그자의 생활로 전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되어지지 않을 때에는 그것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마치 사울로 머물러 있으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오히려 방해하고 또 잡아가두고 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아주 어, 참 자유롭고 어, 모든 것이 평화롭고 믿기 쉽고 또 어, 오늘같이 이렇게 또 평화로운 하루를 얻었을 때에 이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오늘 이 귀중한 하루에 나 아닌 나는 무엇일까? 아, 자기 아닌 자기는 이게 무엇일까? 이걸 찾아서 이거를 죽이고 모든 사람에게 빚진 자인 것을 이것을 알고서 내가 이 빚을 갚기 위해서 내가 먼저 죽어지고 낮아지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또 그것을 인해서 남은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데에 도움이 되고 또 보탬이 되고 그들이 예수님의 사활대속을 깨닫는 데에 여기에 내가 쓰여지는 참 이런 삶이 되어지기를 힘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. 아무리 자기를 아끼고 보호하고 어 이렇게 높이고 그래도 그것은 다 불법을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이 내가 도무지 너를 알지 못한다 하고 밖에 어두운 곳에 쫓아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기 부인이 되어질 때에 성령을 영접하고 이 성령을 영접해야 참으로 도성인신을 기념하고 주님의 사활대속을 기념하는 이런 참 빛된 자의 생활을 온전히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네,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.